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Yeah.
자, 오늘 타로와 박래미와 GTA 녹화를 하는데요. 오늘은 어떤 거냐, 어떤 실험이냐. 오늘은 여러분들 저거너트 실험인데, 저거너트 복장이 내려올 때 그 왜 저거너트를 실험 요청을 하면은 비행기가 떨어뜨려주잖아요, 저거너트를. 그 어떤 상자에.
Yeah, man.
그거를 차량 위에 안착시킨 다음에 안착시킬 수 있을까요? 라는 실험인데, 과연 안착시킬 수 있다면 움직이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 저거너트 복장이 계속 따라올까요? 위에서? 그 실험을 해볼 겁니다.
Wow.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그 뭐냐, 저거너트 만약에 차량 위에도 된다면 이 세 개의 차량 위에다 올려볼 거고, 그리고 저기에 있는 타이탄이 있습니다.
Yes.
그 타이탄 위에다 올려보면 어떻게 될까?
예.
헬기와 타이탄의 위에 올려보면 어떻게 될까? 하늘을 날 수 있을지 그 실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바로 한번 실험을 시작해보죠. 일단은 가장 쉬운 이동식 작전본부 위에 한번 올려보자.
오케이.
내가 일단 한 명이 한 명이 타봐.
제가 먼저 부를까요?
내가 부를게.
타라 박냄.
아니야, 네 거야. 가서 유료 트럭이나 해.
자, 부른다, 부른다. 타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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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로야, 타, 타, 타.
오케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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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나 왜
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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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거 타?
불렀습니다.
타라, 타, 타, 타라.
어디 올려나?
오는 거 잘 봐야 돼.
저기 온다.
온다, 온다.
상자, 상자.
상자 떨궜다. 야, 잠깐만. 그대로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좀 앞으로.
잠깐만.
오!
어, 아!
아! <laughs>
뭐야? 아니, 멈췄어.
아, 뭐야?
까비, 까비.
아니, 형, 이 떨어지자마자 뭐지?
아, 이게, 그니까 너가 움직일 때 그거 뭐냐, 그거 돼가지고 상자를 쳐가지고, 일단 상자가 같이 움직이긴 한다.
뭐라고 해야 돼?
만약에 올려지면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다시 한번 가보죠. 이거를 없애려면은 제가 멀리 갔다 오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 저번에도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렸지만은 저거를 상자를 이제 요청을 한 다음에 상자와 멀리 떨어지면은 환불이 되면서 그냥 뭐 상관없습니다. 다시 부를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해보죠. 바로 갑시다. 고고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제 앞, 여기 위에서 말고 앞에서 한 다음에 제 앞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요?
이게 내가 중간에 내려갔거든? 근데 그 위치로 떨어지는 것 같아. 플레이어가 있는 위치로, 플레이어가 마지막에 있는 위치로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내가 그냥 아예 계속 위에 있어 볼게, 나는.
저 형이 그대로 있는 위치. 네.
타로가 봐줘. 자, 인벤토리에서 중무장 서비스 요청.
네.
자, 온다.
온다, 왔다.
Incoming!
어디다 떨궜냐, 타로야?
저기. 좀 먼데?
어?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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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니다. 좀 뒤로, 좀 뒤로, 뒤로. 멈춰, 멈춰. 아, 너무 뒤로 갔다.
어디 갔어?
오!
어?
머리 위에 있어!
오!
저 머리핀 했어요.
안 돼!
어?
야!
아, 떨어졌어. 안 돼!
아!
아, 아깝다. 아.
아, 너무 뒤로 갔다, 이거. 아, 다시 해야 돼, 다시, 다시. 아, 까비, 까비.
개 아깝다.
한 번만 더 해줘. 자, 이번에는 그냥 아예 님들 이동식 작전본부를 두 개를 붙여놓고 한번 저희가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너 가만히 있어, 그냥. 움직이지 마, 자꾸.
뭐야.
나 실수로 비행기 내려버렸어.
자, 박냄이 올라가봐, 한번. 중앙에서 한번 불러봐. 이동식 작전본부.
로저 데스. 아, 얘 왜 이래.
이러면은 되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 됩니다. 이 가운데서.
나도 부를게, 그냥 바로. 불렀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irst aid kit here.
나도 불렀어.
온다.
두 대 온다, 두 대.
우와, 우와, 과연?
오! 이건 되겠다.
어? 형님 좀 먼 것 같은데?
이거 뒤로 가야 되는데?
예?
어? 어? 니 거는?
뒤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예?
야, 왜 다 뒤에 떨어져? <laughs> 야!
아니, 뭐야, 둘이
와, 두 개 똑같은 위치에 떨어졌어, 미친.
뭐 하세요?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아, 얼마! 여러분들, 그냥 저 슈퍼카랑 저 트럭에는 불가능하고, 이 차에다 한번 이동식 작전본부에 올려보고, 그 다음에 저기 타이탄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올려놓을 때까지. 도전!
하루야, 네가 흰색 네가 흰색, 아, 아니다, 아니다. 이거 각 나온다.
자, 도전. 자, 저는 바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같이 부른다. 자, 하나, 둘. 내가 여기 좀 앞으로 가서 부를게.
아, 오케이.
넌 좀 뒤에 가서 불러. 어, 거기. 불러. 아, 너무 뒤에 가지 말고.
불러요?
어, 불러. 난 불렀다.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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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좀 있어야 돼. 좀 있어야 돼. 좀 있어야 돼. 올 때까지. 됐다.
여기 있으면 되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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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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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떻게, 어디로 가?
기다려, 기다려. 아직, 아직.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아닌가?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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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앞으로, 앞으로. 야, 왜? 야, 붙어!
하지 말았다. 하지 마. 떨어지지 마.
붙어!
떨어지지 마.
야!
떨어지지 마.
왜 니네 떨어져 있어, 왜?
야! 잠깐만.
어?
왜?
된다, 이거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안돼, 정 가운데야.
안 돼, 씨.
<laughs> 정 가운데야.
아, 진짜 보급 족같이 주네!
아!
먹으면 좋겠네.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떨어질 것 같아.
이거 동시에 가야지, 동시에. 아니, 천천히 이동하자.
떨어질 것 같아.
앞으로
아니, 아니,
왜 내가 밀 수 있어,
조금씩 가자.
우리, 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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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내가 밀 수 있어, 내가 밀 수 있어. 앞으로 좀 가봐, 앞으로 좀 가봐.
자, 자, 타로야.
내가 밀게, 밀면서.
오케이, 그래. 우리 둘이 만나야 돼. 우리 둘이 계속 만나 있어야 돼.
어?
나 밀었어. 나 지금 올라갔어, 이거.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내 쪽으로 옮겼다.
좀만 더, 좀만 더. 됐어, 됐어,
와.
오, 됐다.
됐어, 됐어.
가봐, 타로 가봐.
됐어, 됐어, 됐어. 들어가봐.
아, 밀리는데 조금씩?
조금씩 밀리네. 내가 이렇게 가봐, 계속 가봐. 가.
해냈다!
오, 가진다!
오! 와!
오!
와, 야!
아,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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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 좀 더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요.
빠빠빠!
밀어.
빠빠빠!
사람이 밀 수도 있다. 이렇게 미끄럽게. 와, 이거 진짜 몇 번 시도했냐, 우리.
와. 와.
오!
하지만, 이게 상당히 많이, 되게 많이 밀리네요. 이거 되게 어렵다.
이게 약간 올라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얹혀져 있는 느낌이라서
얹혀져 있는 느낌이랄까? 가봐, 계속 가봐.
오브젝트가 이상하게 선정이 돼 있네.
W 눌러봐, W.
W 지금 누르고 있는 중. 자, 오른쪽으로 꺾습니다.
꺾어. 봐봐, 내가 안 하고 있잖아. 그럼 이렇게 막 조금씩 조금씩 밀립니다. 이렇게.
속도 많이 내면 바로 떨어질 듯.
속도 많이 내봐, 한번. 떨어뜨려보자. 아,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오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은 한번 <laughs> 또, 여러분들과 얘기했던 그 타이탄 위에 올리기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Yeah, man.
고고딩! 자, 일단은 이 작업, 이거 뭐 타이탄 위에 올리기 위해서는 타이탄을 두 대를 날개를 조금 이어줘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단한 작업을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날개 부분을 약간 크로스 라인으로 해가지고 겹치면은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아.
충분히 될 거야 아마.
오케이.
내가 일단 뒤로 돌게.
가능. 충분히 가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그냥 제가 글로 갈까요, 그냥?
너가 오래 걸릴걸? 더? 거기 있어봐, 거기 있어봐. 약간 너 내 쪽 바라봐봐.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이거 시동 꺼놓을게요, 그냥.
그냥 너는 꺼놔.
내릴게요. 빨리 내려.
자, 이동식 작전본부 가져와서 올라갈 준비하고.
아, 오케이.
조금 도킹.
인터스텔라 보는 것 같다.
이거 나이트 샤크로도 올라갈 것 같은데?
안 될걸?
이렇게 해놔도 될라나?
이렇게 해놓으면. 아, 그냥 올라가지네.
되네. 나이트 샤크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되네.
이미 가져왔는데.
박래마 빨리 불러봐 한번. 위에 올라가서
갑니다.
여기 중앙에 부르면은 안 될라나? 모르겠다.
여기서 부르면은 이 중앙 사이에서 부르면은 어디로 가지 않을까?
거짓말같이 중앙에 떨어지고.
<laughs> 개극혐.
어디서 불러요?
아무 데서나 불러. 여기 중앙에서 불러봐, 여기.
아, 이 사이?
이 사이.
오케이. First aid kit here.
오케이. 왔다.
여기 온다.
도망쳐. 나 먹기 싫어. 좋아, 좋아. 각 좋아, 각 좋아. 각 좋은데? 각 좋은데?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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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이게 앞에 부분이 둥글둥글해서 이게 날개 아니면 미끄러질 것 같아.
날개에다가 다시 하자, 날개에다가. 아, 다시 부른다.
여기 왜 상자가 있어? No, no.
불렀다.
이게 뭐라고 이게.
널 너무 모르고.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제발. 제발, 블루오리지야!
나와라. 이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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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된 거 같아, 나.
아!
형, 이거 됐나? 됐나? 됐나?
된다! 아! 아!
와!
아! 씨!
네, 여러분들. 타이탄에 올리는 거는 솔직히 거의 불가능합니다. 지금 저희가 한 10번 정도를 실험해봤는데 전혀 안됩니다. 차량 이동식 작전본부 2개에다가도 하는 것도 한 10번 해서 되는 건데 안 될 것 같습니다. 팍! 네, 아무튼 오늘 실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실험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여러분들의 아이디어 많이 받고 있으니까 많이 아이디어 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 스피드비드북!